예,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육십 대 중반인 민병호입니다. 한 삼십 대 초중반인 걸로 기억이 됩니다. 어, 어느 날 이발소에 갔더니 머리가 좀 빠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빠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나이 들면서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했고, 뭐 젊었을 때는 많이 찍었죠. 이제 머리 빠짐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서, 나타나면서부터는 조금 꺼려지더라고요. 나이 들어서 뭘 하느냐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 제가 한 걸 보고 현재보다 상당히 좋다고 생각되면 자기들도 하겠노라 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젊음을 찾았다는 기쁨이 제일 크겠지요. 아, 요새 의학기술이 발달돼 있으니까 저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.
어, 뒤에 요렇게 아버님이 이따가 들어가가지고 디자인 잡을 거예요. 오천에서 육천 모, 어, 정말 맥시멈 한 육천 모. 헤어라인 좀 높게 잡을 거예요. 천장에 닿는 부위 앞쪽 위주, 위주로 그렇게 밀도 있게 들어갈 건데, 음, 원칙상으로는 사실 아버님처럼 이렇게 진행이 되셨다고 하면 앞쪽에 최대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포함해서 뒤쪽까지 수술하는 게 원래 두 번 수술이 계획인데, 그렇게까지 욕심낼 필요는 없잖아요. 최대한 정면에서 보이는 부분 해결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진행할게요. 후두부 이식도 할 수 없이 그냥 국소마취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수면마취까지 하면 자고 깨시고 나면은 크게 기억나는 게 없으실 텐데 지금 아침 식사를 하고 오셔가지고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어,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국소마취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. 왜, 왜요? 어, 어.
아빠가 눈을 너무 슬프게 뜨고 있어가지고.
어, 아, 괜찮아요, 아버님.
예, 나는 선생님 믿으니까 <laughs> 관계없어.
이렇게. 네. 네, 부작용은 출혈망 부종이 있을 수 있는데 그중에 부종, 얼굴 좀 부을 수 있다는 거. 실밥 보통 다른 병원들 이 주, 삼 주차까지 두는 데 있거든요. 미리 뽑아요, 우리는. 왜냐면 안쪽에 다 꼬매놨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꼬매는 사람 없을 거예요. 이식모들이 빠지면서 일시적으로 동반 탈모 올 수가 있어요. 수술 후 한 달 차 정도까지는 일시적으로 전체적으로 탈모량이 좀 증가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모낭염 하나는 좀 기억하고 계세요. 모낭염 뭐냐면 여기 앞에 이식 부위에 이렇게 뽀드락지처럼 여드름처럼 자잘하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겉으로 톡 튀어 올라오는 것들은 크게 문제 안 돼요. 면봉으로 싹 눌러짜고 뒤에 바르라고 준 약 드릴 건데, 밑에 이렇게 농처럼 차는 모낭염 생기는 경우 있어요. 얘네들은 동그스로 막 뭉툭하게 올라오고 위에 누르면 통증이 있고 밑에 뭔가 찬 것처럼 느껴지고, 이 시기 때 한 일주일 정도 모낭염 약 먹을 거예요. 조금 긴장되시고 따님은 또 걱정되시겠지만 안전하게 수술 결과 좋게 할 테니까 믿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위에 약간 찌릿찌릿 따끔따끔 할 조금 있어요. 있잖아요. 이쪽은 살살살살 문질문질 해주셔도 되시고요. 수술 안 하신 부위는 그냥 이렇게 문지르셔도 돼요. 이렇게 쭉 쏘 쏴주시면 돼요. 붓기를 제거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지그시 한 번만 눌러 부위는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으세요. 문질문질 해주세요. 조금 오래 걸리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하고 펴발라주시는데 이건 조금 불편하게 깔아주셔도 돼요. 긴 시간 동안 수술 받으셨는데 괜찮으세요?
의사 선생님이 또 훌륭하시니까 잘 됐겠지요.
네.
네.
통증은 없으신가요?
조금 있어요, 조금. 이식한 부분. 조금 따끔따끔해요.
앞으로 주의사항 잘 지키실 수 있으시죠?
아, 그럼요. 예.